사람이 살아간다라는 데에는 반드시 관계가 있습니다. 가족 관계가 있고 동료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혈연 또 혹은 동료 안에는 상급자, 하급자, 그 유형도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 많은 사람들 안에서 위로도 받고 배우기도 하고 깨닫기도 하고 이러한데 그 어떤 관계든지 특징이 있다면 빠지지 않는 게 바로 갈등입니다. 갈등이 빠지질 않아요. 혈연이라 할지라도요. 그런 갈등이 일어날 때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은 떠오르는데 사랑이 안 돼서 아주 힘겨웠던 우리 식구들은 그런 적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사랑은커녕 내가 상처받지 않을까 싶어서 막 나만 보호하려고 하는 그러한 시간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사랑하고 싶은데, 아니, 사랑해야 하는데 사랑이 안 됩니다. 사랑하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기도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해 주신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하나님, 사랑이 안 돼요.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에이, 뭘 사랑해. 사랑하게 해주세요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에휴, 뭘 사랑해. 사랑해보려고 노력해도 안 되고, 그래서 나 스스로에게 굉장히 내가 밉기도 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뭘 사랑해? 하시는 순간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너 잘못한 거 아니야. 너 너무 힘겨운 거 알아. 그리고 사랑이 안 되는 건 당연한 거야. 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아내가 사랑이 안 돼요. 에이, 뭘 사랑해. 한번 해보실래요? 뭘 사랑해? <laughs> 지금 굉장히 갈등선에 있어요. 잠깐 이걸 따라해도 되나? <laughs> 남편이 사랑이 안 돼요. 에휴, 뭘 사랑해. 엄마 아빠가 사랑이 안 돼요. 에이, 뭘 사랑해. 아들 딸이어도 사랑이 안 돼요. 뭘 사랑해. 며느리 사위 사랑이 안 돼요. 동생도 형도 사랑이 안 돼요. 사촌도 사랑이 안 돼요. 내 앞에서 말하고 있는 저 사람이 사랑이 안 돼요. 그때 뭐라고 하신다고요? 뭘 사랑해? 누구 얘기해 드릴까요? 하나님 친구가 나 절친이라고 하는데 아휴, 가끔은 사랑이 안 돼요. 목사님도 사랑이 안 돼요. 뭘 사랑해.
저는 오늘 예배드리는 저희 모두가 좀 사랑이 안 되는 마음의 짐을 벗어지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니, 사랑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람은 너무 많고 그 사람들 중에는 별 사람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을 어떻게 사랑하겠어요? 얄밉지 않으면 다행인걸요. 여러분, 누가 얄미워요? 가까운 사람이 얄미워요. 이 정도면 내 맘 알아줄 줄 알았는데 전혀 몰라준다든지, 나는 정성으로 진심으로 대했는데 그걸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쉽게 여긴다든지, 아무렇지도 않게 내 약점을 다른 사람들 앞에서 무시하는 말을 막 한다든지, 너 나 욕한 거 아는데 내 앞에 와가지고는 싱글생글 웃고 있다든지 막 이러면 얄미운 게 막 엄청 커져요. 그리고 가깝다고 생각한 그 사람의 얄미움이 자꾸 깊어지면 미움으로도 바뀌죠. 자식도 미워질 때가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모든 사람을 사랑하면서 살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러면 사랑하지 말고 그냥 무인도에서 따로 살아라 이 말씀하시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뭘 사랑해 하는 그 뜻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오늘 우리 요한복음 21장을 통해서 함께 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21장은요, 사실 20장에서 끝난 것 같은데 마치 에필로그처럼 붙어있는 말씀이에요. 20장을 쭉 보면 예수님께서 이 책의 기록됨은 이렇게 해서 마침표를 찍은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21장이 시작돼요. 이 21장이 왜 기록됐나? 바로 그것은 부활을 경험한, 그리고 부활의 주를 믿는 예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려주시는 장이거든요. 오늘 우리 이거 알고 가자고요. 아멘. 자, 장소가 어딘지 우리 21장 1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멈출게요. 어디라고요? 디베랴 호수입니다. 디베랴는 티베리우스라고 하는 로마의 두 번째 황제의 이름을 딴 그 갈릴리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 중에 한 도시를 디베랴라고 적었는데 그 디베랴 그 지역에 가까운 갈릴리 호수의 요 근방을 디베랴 호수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즉 갈릴리 호수죠. 자, 여기에 지금 누가 있냐면 우리 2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자, 지금 이 갈릴리 호수에, 그 호수에 누구를 주목하냐면 7명의 사람들을 주목하는데 그게 누구냐면 바로 제자들이에요.
여러분, 이 갈릴리 호수는 예수님이랑 제자들이랑 추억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딱 가면 나를 처음에 불러주셨던 예수님이 생각나는 곳이에요. 우리가 그물질하고 있는데 밤새도록 하나도 못 잡고 터덜터덜 그물 씻고 있는데 다시 들어가 던져라 했었던 장소가 바로 이 디베랴 호수거든요. 그러니 바로 그곳에서, 그리고 또 예수님이 막 물 위를 걸어오시는데 나도요 나도요 하면서 제자인 베드로가 훌쩍 뛰어들었던 장소가 바로 그곳이고요. 바로 그 근처에서 오병이어 기적도 일어났었고요. 아무튼 진짜 많은 일들이 일어났던 그 추억의 장소 그곳에 제자들이 와 있는데 그 제자들 뭐 하나 한번 볼게요. 3절입니다. 3절 시작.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여기까지 멈출게요. 뭐 하러 갔어요? 왜 물고기 잡으러 갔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21장은요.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예수님 뭐 하셨다고요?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이미 제자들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지금 제자들이 어디 와서 있어요? 호수에 와서 뭐 하겠대요? 물고기 잡겠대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특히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라고 앞장서서 얘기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베드로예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의 12제자 이름이 쫙 기록됩니다. 항상 베드로가 1번이에요. 예수님이 어디 특별한 곳을 가실 때 꼭 데리고 다녔던 핵심 인물 제자 3명. 그 중에 항상 1번이 베드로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 중에 이름을 하나 바꿔 지어준 사람이 있어요. 그게 바로 베드로예요. 베드로 원래 이름 아닙니다. 원래 이름은 시몬이에요. 그런데 그 시몬에게 넌 베드로 해라. 너에게 반석이라고 이름 붙여줄 테니까 너가 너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그런 이름을 지어준 사람이에요. 그 베드로가 어땠나요? 그 누구보다도 말이 더 빨랐어요. 아, 다 예수님을 배반해도 나는 예수님 안 배반하지 않아요. 나는 죽을 때까지 안 바뀌어요. 이랬던 사람이고요. 예수님 나도 데려가세요 라고 하면서 물 위로 막 첨벙첨벙 막 액션도 빨랐던 사람이고요. 이랬던 그 사람이 지금 여기 와서 완전히 바스라져서 난 물고기 잡으러 가겠노라. 주님을 위해서 3년이나 열심히 그렇게 가족도 버리고 목숨을 바쳐가면서 같이 예수님과 동행했는데 누가 봐도 수제자인데 그가 가장 중요한 타이밍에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나는 아니야.
난 아니야. 나 아니라고! 라고 말했던 시간 바로 10시간도 채 되기 전에 예수님께 아, 다 예수님 버려도 나는 안 버려요. 다 배신해도 나는 배신 안 해요. 이랬던 그 시간이 하루도 되지 않아서 나 아니라고 예수님 모른다고 말했던 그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부활하신 것에 대한 감사, 그러나 나는 이제 더 이상 제자일 수 없구나. 내가 무슨 낯으로 예수님을 보고 내가 무슨 낯으로 제자해요? 그래서 갈릴리로 돌아간 거예요. 물고기 잡겠노라고. 되게 믿음 좋아. 신앙생활 진짜 잘해. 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 어느 순간 사창가에서 발견되는 경우도 있어요. 기가 막힌 설교자로 유명했던 분들이 마지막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곳에서 발견되기도 해요. 누구 하나 자신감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왜 그 뒷부분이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 휙 허물어지면서 있었을까요? 그리고 또한 완전히 바스라진 이 베드로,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고 하는 그 베드로, 예수님께서는 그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따라할까요? 예수님은 찾아오십니다. 저 같으면 안 가요. 전 안 갈 거예요. 너가 나를 그렇게 따르고 목사님, 목사님 없으면 안 돼요. 목사님, 난 목사님 평생 나는 목사님이랑 이랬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뒤에 가서 내 뒤통수를 쳤어? 도대체 이 소문에, 이상한 소문의 근원이 어딘가 봤더니 그게 너던데? <laughs> 그러면 여러분, 제가 그 친구를 보고 싶겠어요? 아니, 그냥 안 보자. 보지 말자. 내가 너를 용서는 해볼 텐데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보지 않으면 되겠다. 이럴 것 같은데 우리 예수님은 그 얄미운 베드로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밤이 지나도록 그 아무리 그물을 해도 어떻게 됐어요? 3절 우리 같이 읽을게요. 계속요. 배에 올랐으나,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아무것도 못 잡았어요. 날이 이제 새어갑니다. 밝아올 때죠. 예수님이 바닷가에 서 있는데 아무도 몰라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하시죠. 소리 조금 키워야겠죠? 왜냐면 저 멀리 제자들이 물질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 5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하는 그 질문도 저는 은혜였어요. 바꿔 말해 저 같으면 일단은 안 온다고 했지만 일단 간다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잡히냐?
어디 나 배신하고 가니까 돈 좀 벌든? 부자 됐냐? 떵떵해? 없지? <laughs> 얼마나 이 말에 독을 가득 머금고 얘기하는지. 내가 너를 보러 왔지? 하지만 너의 얄미움은 내가 이길 수 없어. <laughs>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공격하지 않아요. 고기가 있냐? 없어요. 오른편에다가 던져라. 딱 던지는 순간 밤이 맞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그 고기들이 그물을 들 수가 없네. 나중에 세봤죠. 153마리. 이 물고기가 그 그물에 가득 찬 그 그물을 딱 느끼는 순간 요한이 알아차렸어요. 주님이다. 그때 알아차렸어요. 그 소리를 듣고 배에 타고 있었던 베드로가요, 바로 겉옷을 딱 두르고 첨벙하고 빠집니다. 아니, 여기 안 넘어가요. 여기 머리 위로 안 넘어가니까 베드로 첨벙 빠져서 막 예수님한테 가고 나머지 제자들은 그 배 타고 물고기 끌고 그물 끌고 육지에 도착해요. 도착은 하긴 했는데 어떻게 또 얼굴을 봐요. 눈을 못 마주치겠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 뭘 준비하셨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9절 같이 볼까? 9절 10절 시작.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멈출게요. 올라보니까 뭐가 있어요? 숯불. 여러분, 밤이면 추워요. 새벽녘이 더 추워요. 그렇게 밤바람 맞고 그 강바람 맞았는데 그 제자들에게 제일 먼저 주신 것은 숯불이에요. 따뜻함이에요. 그리고 물고기와 떡을 준비하셔서 이미 이들에게 먹일 조반을 다 준비하고 계셨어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10절도 같이 읽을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이러셨어요. 이게 뭘까요? 그러니까 내가 다 차려놨으니까 먹어 아니고, 너 손에 그 김치 좀 갖고 와. 그 김치도 같이 먹자. 갈비, 뭐 떡갈비 다 갈비네, 불고기 다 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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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 아이, 김치도 갖고 와봐. 그러면 같이 먹자. 이게 같이 참여해 주시는 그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먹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야, 12절에 보니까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는데요. 제자들이 아무도 누구세요? 라고 말하는 자가 없더래요. 왜냐하면 고개를 못 드는 거예요. 맛있냐? 그래도 할 얘기는 해야지. 니네 왜 여기 와 있냐? 베드로, 어떻게 나를 세 번이나 버릴 수가 있어. 딱 걸렸어. 밥 먹는데 막 소화 안 되게 막 수치스러워 막 밥 먹는데 여기 캑캑 넘어가게. 예수님 전혀 그렇게 만들지 않으시죠. 가족 여러분, 우리 모든 식구들의 식탁 자리는 아름다움과 격려와 행복함과 맛있음으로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여기 아니면 널 언제 보냐? 할 얘기 좀 하자. 자, 어떻게 요즘 어떻게 살고 있냐? 제발. 그러면 밥을 못 먹어. 이제 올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세상에 자기를 버렸는데 그 버린 애들 앞에 놓고 맛있어 맛있어 먹어 먹어. 그 아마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을 것 같아요. 다 먹고 나니 스포트라이트가 마치 예수님과 이 제자 베드로만 딱 비추는 것 같은데 그게 바로 우리가 같이 읽고 오늘 15절이에요. 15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들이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막까지 멈출게요. 누구라고 부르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뭐라고 안 부르시고요? 베드로야. 베드로는 사명을 받았을 때 그때 주신 이름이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거예요. 이건 마치 뭐냐면 기은정 목사 야 이렇게 안 부르시고 은정아 이렇게 부르시는 것과 같아요. 너에게 사명이 목사잖아. 너 근데 목사, 너 목사 잘하고 있는 거냐? 이렇게 부르시는 게 아니라 은정아 이렇게 시작하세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난 너 그냥 사랑해. 난 너가 너라서 좋은 거야. 너가 반석이라 좋은 게 아니야. 난 너를 그냥 사랑해. 요한의 아들 시몬아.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은 이 자리에 있는 식구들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셔요? 이번 한 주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예뻐서, 그냥 내 자녀이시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뭐라 그러시냐면 계속 읽을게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부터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가 나를 사랑하냐? 주님 아시잖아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가 나를 사랑하냐? 주님 아시잖아요. 이걸 몇 번 물어봐요? 세 번 물어봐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고 하시냐면 따라할게요. 내 양을 먹이라. 가족 여러분, 우리 질문의 우선순위를 따져볼게요. 너가 저들을 사랑하느냐? 그러면 저들을 먹여라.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말은 너가 나를 사랑하고 너가 나를 생각한다면 그러면 저들을 먹여라. 가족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 21장 본문의 맥락입니다.
다시요. 저들을 사랑하느냐? 사람을 사랑하느냐? 이렇게 묻지 않으셨어요. 잠깐 앞부분에 말씀 나눴지만 사람을 사랑하기가 어려워요. 사람을 사랑한다라는 그 말이 너무 기준이 모호해서 어쩌면 판단이 흐려질 수도 있어요. 사람을 사랑하는데 저 사람도 나를 사랑했으면 좋겠고 그 사랑을 놓칠까 봐 어쩌면 끊어내지 못하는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사람에게 연연하고 집중하다가 끌려다닐 수 있어요. 정으로 선택하다가 그 정 때문에 오히려 책임져야 되는 일이 발생해서 가정에 어려움이 끼쳐질 수도 있어요. 사람의 마음은 아침과 저녁이 달라요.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뭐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 그걸 어떻게 다 맞춰요? 그러니까 따라할까요? 예수님만 사랑하면 돼요. 다시 한번요. 예수님만 사랑하면 돼요. 예수님도 물으시잖아요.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세요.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그분이 내 안에 계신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하나님이 어디에 있다? 내 안에 계신다. 그럼 내 안에 계시면 내 속성이 누구의 속성으로 바뀔까요? 하나님의 속성, 예수님의 속성으로 바뀌죠. 하나님의 속성과 예수님의 속성은 무엇인데요? 그것이 곧 사랑이죠. 겸손이죠. 온유죠. 내가 나 자체는 너무너무 뒤죽박죽 바뀌는 사람이지만, 나 자체도 미움으로 욕심으로 가득한 사람이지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요 속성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내 안에 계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속성이 필요할 때마다 드러나는 거죠. 바들바들바들바들 간음 중에 잡혀와서 떨고 있는 여인을 향해서 세상 난리 났네 하지 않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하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 따뜻한 목소리도 낼 수 있고요. 제 왕따 당해도 싸요 라고 할 만한 삭개오를 향하여서 부드러운 눈빛으로 부르시고 그 집에 가서 같이 식탁 교제를 할 수 있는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이 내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있을 때 필요할 때 나온다는 거예요. 너무 얄미워서 베드로 만나고 싶지도 않은데 내가 무슨 수로 가요? 우리 식구들 사랑관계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가까워도 오늘은 내가 널 만나고 싶지 않은데 이런 날이 있을 수 있잖아요. 마음에 막 부담스러운 생각들이, 그때 생각하세요. 난 저 사람을 진짜, 근데 알아야 돼요. 사람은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아내도 남편도 아들도 딸도 엄마도 아빠도 형제도 자매도 사랑할 수가 없어요. 다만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 하나님, 하나님의 속성으로 지금 나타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따뜻하게만 하셨나요? 아니에요. 사람들의 인기에 휘둘리지도 않으셨죠. 사단마귀 앞에서 얼마나 단호하셨는데요. 말 섞지 않으세요. 사단마귀랑은. 예수님, 내가 당신이 누군 줄 아는데 뭐 우리를 내버려 두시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떠나라! 라고 그냥 딱 꾸짖고 끝나시지 데려다 놓고 상담하고 막 얘기하고 안 그러세요. 우리 귀한 식구들도 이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데 이 세상에 분별해서 이거를 내가 협력해야 될 것인지 손을 대지도 말아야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이 분별돼서 그때그때 딱 끊어내시는 것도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가능한 일이죠. 아, 그렇구나. 뭘 사랑해 하시는 말씀이 사랑하지 말라는 건가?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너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없다. 너도 변독쟁인데 그러나 너 안에 누가 계시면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의 속성인 사랑이 그때그때 나오게 해주신다. 딱딱 알맞게. 아멘이신가요? 여러분, 오늘 이것만 정말 내 마음속에 딱 가지고 앞으로 우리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 살아가실 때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이 말씀이 떠오르시기를 기도합니다. 막 자책하고 막 이러지 마시고 하나님, 하나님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 덕분이니까 이 전화 내가 절대로 살갑게 못 받는 전화가 온다 할 때 나는 살갑게 못 받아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계시죠? 할 때 요 입술도 주장해 주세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자유예요. 가족 여러분, 베드로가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너가 나를 사랑하냐? 그러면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쳐라. 주님 아시잖아요. 이 회복이 난 다음에 얼마나 바뀌었냐면 완전 사람이 달라졌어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베드로가 쓴 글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우리 베드로 전후서 해갖고 한 4구절 정도 한번 볼까요? 자, 그의 마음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예수님을 엄청 닮았어요. 자, 첫 번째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베드로전서 5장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아, 베드로 입에서 저런 말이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힘으로 하지 말고 겸손으로 허리를 딱 동이십시오. 또 4장 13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아, 멈춰볼게요. 아유, 베드로 어땠는데요? 너 예수님 제자 맞지? 그러니까 나 아니라고. 그 무서워서 그 고난의 고자만 봐도 막 벌벌벌 떨었던 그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계속 읽을게요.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야, 베드로 입에서 저런 말이 나와요. 또 볼까요? 5장 2절 시작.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본이 되라.
베드로가 만약에 이 성질 안 바뀌고 자기 자신감으로 가득 찼던 그 나는 아니다라고 부인해서 스스로 완전히 바스라지기 전의 모습으로 계속 사도가 됐다면 아마 베드로 때문에 상처받은 이 예루살렘 교회 식구들 많았을걸요. 어떻게 똑바로 못하냐는 둥. 그죠? 어떻게 충성심이 그 정도밖에 못하냐는 둥. 뭐 이랬을 텐데 한번 완전히 바사삭 해버리고 나니까 다 이해되는 거예요. 괜찮아. 다 뜻이 있어. 게다가 그 성질 급했던 그가 우리 3장 9절 같이 보겠습니다. 마지막 9절이에요. 베드로 후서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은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에 이르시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지금 한마디로 말하면 뭔 말인가 하면 참아봐 이 말이에요. 그냥 오래 참아봐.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때에 이르르시지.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어. 좀 오래. 베드로 주님이시다. 그러니까 바로 바다에 뛰어들었던 그 성격 급했던 베드로가 얼마나 주님의 타이밍을 기다리는지. 왜? 아직 안 변해서 급해요? 아우 답답해 죽겠어? 걱정하지 말아요. 하나님의 타이밍에 다 이끄시니까 허허허허 하는 이런 베드로로 바뀐 것 좀 보셔요. 이게 무슨 질문으로 시작된 베드로의 변화인가요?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 예수님이 제게 물어보시는 것처럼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시작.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되니 그 안에 베드로도 행복해지고 목회하는 관점도 달라지고 인생에 오는 고난에 대한 그 시선도 바뀌고 그냥 예수님을 진짜 닮아가게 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우리 오늘 예배드린 저희 모두가 제가 이 고민이 저의 고민이었거든요. 기은정 목사인데 성도를 못 사랑해요. 여러분 그렇다고 또 저 목사님이 그래 그때 딱 그때 나를 미워했던 게 맞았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제가 분량이 작아서 해드릴 만큼 다 하지 못하는 제 모습이 너무 갈등이 되는 거예요. 해도 되나? 목사 해도 되나? 기은정 이게 저의 아주 그냥 매일 같은 고민이에요. 그래서 성도님들을 잘 사랑을 못 해드려요. 못 해드려요. 그때 주셨던 마음이에요. 에이 뭘 사랑해. 이거는 버리라는 게 아니라 너는 사랑 못해. 그런데 하나님 사랑하면 그 안에 다 있다. 그 안에 이해도 들어가고 그 안에 용서도 들어가고 그 안에 용납도 들어가고 그 안에 얄미움도 지워지고 그 안에 다 있다.
그래서 제가 이 찬양을 불렀죠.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오늘 예배드린 모든 식구 가족분들, 이제 모든 관계 속에서 내가 하려 하지 마시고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게 먼저네요. 그래야 아내를 사랑할 수 있어요. 그래야 동생을 사랑할 수 있어요. 그래야 동료를 사랑할 수 있고요. 그거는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거. 그러니까 늘 나의 마음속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그것을 잘 점검하며 우리 모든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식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